주식시장에서 공포감이 여전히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공포지수라 불려지는 변동성 지수와 CNN 비즈니스 공포탐욕 지수는 시장의 공포감이 지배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VIX 변동성 지수는 17일 20.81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공포심리가 큰 폭 변동했지만 공포지수는 지난 주말 20.95에서 큰 변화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변동성 지수는 통상 다우지수가 내리면 반대로 올라갑니다. 세계 경제가 극도로 불안했을 때에는 80을 넘겼습니다. 20을 넘어서며 공포 구간으로 접어들 때에는 매수를 생각해야 합니다. CNN 비즈니스 공포 탐욕 지수는 32로 여전히 공포 구간에 놓여 있습니다. 숫자가 0에 가까우면 공포에 사로잡혀 있고 반대로 100에 근접할수록 탐욕이 지배하고 있음을 말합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